3학년 1단원 덧셈과 뺄셈입니다. 286 더하기 165를 수모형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림이 보이죠? 1번 1모형끼리 더하면 1모형은 몇 개입니다. 자, 여기 6개, 여기 6개랑 이 끝에 있는 거 5개를 더하면 11이겠죠? 11. 10자리 하나 쓸 거고 1자리 하나를 쓸 겁니다. 1모형 10개를 10모형 1개로 바꾸어 받아 올림합니다. 10모형. 자, 무슨 얘기냐면 숫자 자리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자, 요 자리는 우리는 1의 자리라고 합니다. 1. 그리고 여기는 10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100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요 자리는 1000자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자리, 요 밑에 3이 있다면 300, 4가 있다면 40, 1이 있으면 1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있는 숫자를 읽고 이 숫자가 어느 자리에 위치하는가를 읽어줘야 되는 겁니다. 3 있고 여기 있다면 30 이렇게 읽어주는 거죠. 단 하나 여기 7이 있다. 그럼 1자리는 읽지 않습니다. 그냥 숫자 7만 읽으면 됩니다. 숫자 자리에는 이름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11이다. 그러면 1은 어디다 쓰나? 1은 여기. 10은 어디에다 쓰죠? 앞쪽으로 가겠죠. 6 더하기 5를 하면, 6 더하기 5를 하면 얼마가 생기죠? 11이죠. 그러니까 여기 1이 생기고 10은 그 다음 앞쪽 자리로 이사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11 이렇게 쓰는 겁니다. 1모형 10개를 10모형 1개로 바꾸어 받아 올림합니다. 받아 올린다는 것은 10의 자리, 앞쪽 자리로 옮겨준다는 거죠. 1모형에서 받아 올린 10모형 1개를 합하여 10모형끼리 더하면 얼마다? 자, 여기 6개와 여기 5개가 합쳐져서 11이 나오니까 10모형 하나, 길쭉한 막개가 생기는 거죠. 10자리에 8개가 있었고 여기는 6개가 있었죠. 자, 요거 10자리. 요게 8개가 있는 거고 여기에 10모형은 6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자리에서 5개와 6개를 더해서 11이 나왔으니까 10모형이 하나가 더 생겨서 기존에 있었던 거와 합쳐지겠죠. 8과 16을 더하면 14인데 요 밑에서 6개와 5개가 더해서 하나가 더 생겼기 때문에 10모형은 15, 15개가 생겼겠죠. 받아올림에서 생긴 10모형 1개를 합쳐 10모형은 15개가 된다라는 거죠. 왜 15개죠? 10모형 10개를 100모형 몇 개로 바꾼다? 10모형 1개면 다시 앞쪽 자리로 넘어가겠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10자리에 15개를 써야 되는데 여기 이 자리에 15개를 못 씁니다. 숫자 자리에는 숫자 하나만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5를 쓰고 1은 앞쪽에다 써야겠죠. 그러니까 1은 어디에 표시되나요? 100자리에 표시되겠죠. 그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10모형 10개, 10모형 10개를 100모형 1개로 바꾸었다. 즉, 요 1은 어느 자리에 쓰였나? 10자리에 10을 다 쓸 수 없으니까 이 1은 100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10모형에서 받아올린 100모형 한 개를 합쳐 100모형 한 개. 10모형에서 100자리로 하나 넘어왔죠? 하나 넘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100자리에 2와 1이 있었습니다. 그럼 100자리는 2와 1이 더하면 얼마가 되죠? 300이 되는데 6과 8을 더해서 하나 올라온 게 있었으니까 100자리는 4가 되겠죠. 뒷자리 맨 끝에 6과 5가 보입니다. 두 개를 더하면 어디다 쓰나요? 11입니다. 그럼 요 한 칸에는 누구 쓴다? 숫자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 이 한 칸 자리, 요 자리에 숫자 하나만 써야 됩니다. 그럼 11을 이렇게 쓸 수 없다는 거죠. 하나만 써야 되니까. 그럼 이 1은 어디로 갈까요? 10자리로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요 1을 10자리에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11을 어떻게 쓸 거냐면 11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죠. 각 숫자 자리에는 한 개의 숫자만 써야 되기 때문에 5 더하기 6에서 생긴 11은 1자리에 모두 11이라고 쓰지 못하고 10자리에 하나를 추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존에 8과 6이 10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죠? 10자리에 8과 6이 있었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얼마죠? 14가 되는 거죠. 그런데 14는 어땠을까요? 14. 8 더하기 6은 14인데 그럼 14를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칸에 하나만 써야 되니까. 그러면 14의 1은 어디로 간다? 앞쪽 자리를 차지할 거다. 그래서 14, 10자리 8과 6이 더해지면서 14가 되는데 이 1이 100자리로 넘어가서 표현된다는 거죠. 그런데 1에서 5를 더해서 11이 생겼죠? 그래서 1자리에서 10자리로 하나 넘어왔기 때문에 4와 1이 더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10자리에는 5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00자리에는 2와 1이 있었는데 그걸 두 개를 더하면 300. 100자리가 3이 되는데 아까 10자리 6과 8이 더해서 100자리로 하나 넘어온 수가 있었죠. 그것까지 계산하면 4가 될 거다. 그래서 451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451입니다. 1자리, 10자리, 100자리에서 1자리, 10자리, 100자리에는 오직 한 개의 숫자만 들어가야 됩니다. 그 자리에 두 개의 숫자를 쓰면 안 되겠죠? 오직 하나만 들어갑니다. 그러면 8과 6이 더해지면, 자, 8과 6이 더해집니다. 그럼 얼마 나오죠? 14가 나오는데 요 자리에다가 요 자리에 14라고 쓸 수 없습니다. 숫자를 두 개를 못 쓰는 거죠. 그럼 누구를 씁니까? 4를 써야겠죠? 그럼 1, 1, 4 할 때 1은 어디에 쓸까요? 14 할 때 1은 14 할 때 10은 10자리에 하나가 쓰여질 테고 1자리에 4가 쓰여지는 거죠. 그래서 요 자리에 1, 뒷자리에 4에서 14가 쓰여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요거 더해야겠죠? 7과 9를 더할 건데 뒷자리에서 하나 올라온 게 있었죠. 1자리에서 하나 올라온 1도 있었으니까 이거를 계산합니다. 자, 어떤 걸 먼저 더하면 10이 될까요? 어떤 걸 먼저 더하면 계산하기가 편리할까요? 1과 9를 더하면 10이 되죠. 거기에 7이 더하니까 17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는 우리는 1, 7이라고 쓰지 못합니다. 하나만 씁니다. 그럼 누굴 써야 되나요? 1을 쓸까요? 7을 쓸까요? 7을 써야겠죠. 당연히. 10, 요걸 합치면 17입니다. 그럼 17은 어디다 쓸까요? 17이라고 써야겠죠. 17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는 누구 자리죠? 100자리입니다. 100자리를 계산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하면 4, 8, 8이 되겠죠? 이 100자리의 숫자는 하나만 써집니다. 각 자리의 숫자는 오직 한 개만 쓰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1자리에서 14 나오니까 그 1은 1자리에 쓸 수 없기 때문에 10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자, 1, 7, 9. 10자리에 1도 있고 7도 있고 9가 있죠. 이거를 다 더할 겁니다. 1과 9를 더하면 10이 되고 거기다 7을 더하면 17이죠. 그럼 17을 어떻게 쓸 거냐? 요 자리에는 숫자 하나밖에 못 쓰니까 1을 앞에다 써서 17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랬을 때 17에서 요 1은 누구 자리로 넘어갔죠? 여기서 계산된 것 중에 하나가 앞쪽 자리로 넘어갔으니까 10자리에서 계산된 하나가 앞쪽 자리 100자리를 차지하게 된 거죠. 그래서 더하면 8, 정답이 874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1의 자리가 있는 거죠. 자, 여기 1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10자리가 있죠. 여기는 100자리가 있습니다. 자, 각 자리는 오직 한 개의 숫자만 쓰여지는 겁니다. 자, 9하고 4를 더하면 얼마죠? 13입니다. 그러면 10은 어느 자리를 차지할까요? 여기다 10을 쓸까요? 아니면 10자리에 10을 써야 될까요? 요 칸에 숫자 하나만 써야 됩니다. 2를 써야 될까요? 3을 써야 될까요? 3을 써야겠죠. 13은 10의 자리에 표현되겠죠. 그러니까 13이라고 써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9와 4, 1의 자리에서 더해진 것 중에 하나가 10자리로 간 거죠. 자, 이걸 더하겠습니다. 그럼 6이죠. 8을 더하면 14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14를 쓰지 못 씁니다. 14를 쓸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한 개의 숫자만 써야 됩니다. 그럼 누굴 쓰나요? 4를 써야겠죠. 그럼 1은 어디다 쓸까요? 앞쪽 100자리로 가겠죠. 14라고 쓴 것입니다. 두 개를 더하면 7이고 6을 더하면 5니까 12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12 다 못 씁니다. 12. 그럼 1은 어디다 쓰나요? 앞쪽 자리. 1000자리에 써야겠죠. 1000자리에 1 쓰고 2를 써서 12를 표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해볼까요? 맨 끝은 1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10의 자리가 있고, 그리고 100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앞에는 1000의 자리가 있는 거죠. 자, 더해볼까요? 두 개를 더하면 13입니다. 요 자리는 오직 하나만 써야겠죠? 그럼 13에서 10은 어느 자리? 요 자리가 10이니까 요 자리에다가 10 쓰고 3을 써야겠죠. 그래서 13이 표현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10자리를 더하세요. 이쪽 자리 1자리는 끝났습니다. 그럼 요 자리를 더합니다. 얘가 7이죠? 7을 더하니까 14입니다. 여기다가 1, 4를 다 못 씁니다. 4만 쓸 겁니다. 그럼 1은 어디로 갈까요? 10자리에서 하나 늘어나서 100자리로 1 써지면서 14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를 더하면 6, 9. 그래서 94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릿수, 숫자 자리에 이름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숫자 자리에는 오직 한 개의 숫자만 써진다는 것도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 여기 1의 자리죠?
여기는 10의 자리입니다. 여기는 100자리죠. 그 앞에는 1000자리가 있습니다. 자, 더하면 12죠. 그럼 여기에 숫자는 하나밖에 못 씁니다. 그럼 10은 어디다 쓸까요? 10자리에서 추가되면 되겠죠. 12 됐죠? 자, 여기 세 개를 다 더할 겁니다. 이제 10자리, 1자리는 끝났습니다. 계산이 10자리 더합니다. 11. 그럼 여기서 11이니까 1은 하나 쓰고 10은 그 앞쪽 100짜리 하나 추가되겠죠. 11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5, 9, 8이니까 13. 이 자리는 3밖에 못 씁니다. 그럼 1은 어디다 쓸까요? 1000자리 밑에다 써야겠죠. 자, 더 해볼까요? 자, 5와 7을 더합니다. 그러면 12. 자, 여기 1짜리입니다. 여기 10짜리. 여기 100짜리를 쓸 겁니다. 자, 7과 5를 더하면 12입니다. 그러면 10짜리에 1이 하나 올라갔겠죠? 그 다음 또 10짜리에 8과 6이 있죠. 8과 6을 더하면 14인데 10짜리에 1이 올라왔죠? 1짜리에서. 그러면 15가 되겠죠? 그럼 100짜리에 10이 하나 추가되면서 15 되겠죠. 100짜리 2와 1이 있었죠? 그리고 새로 올라온 1도 있으니까 다 더하면 4. 그래서 452가 되는 겁니다. 자, 768 더하기 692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1의 자리, 여기는 10의 자리, 여기는 100의 자리, 그 앞에는 1000의 자리가 있습니다. 자, 더 해볼까요? 자, 1자리에서 8과 1을 더합니다. 그러면 10이죠? 10은 어떻을까요? 여기는 끝이 0이죠? 그럼 1은 10자리로 올라가겠죠. 자, 6과 1과 6과 9를 더합니다. 그럼 1하고 9를 먼저 더하면 편하겠죠? 그럼 10이 되고 6이 되니까 16. 그러면 16은 어떻게? 여기다 1, 6을 다 못 쓰죠? 앞에 1 써서 16을 표현해야겠죠. 그래서 100자리에서 하나가 커져서 100, 자, 10자리에서 계산돼서 하나가 커져서 100자리로 1이 올라갔고 6이 계산된 겁니다. 자, 10자리는 계산이 끝났죠? 100자리를 계산합니다. 8이죠? 6을 더하면 14입니다. 그러면 14니까 1000자리에 1이 올라가고 여기 4가 쓰겠죠. 1, 4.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바로 1, 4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덧셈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어머님은 자녀를 응원해 주시고요. 아빠도 자녀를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빠가 응원하면 자녀는 조금이라도 힘을 더 낼 수 있겠죠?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부모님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3학년 학생 여러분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